명명, 그러니까 이름을 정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일 텐데, 그 우리 근대사에서 있었던 중요한 일들은 사실 이름이 굉장히 많이 변해 왔지 않습니까?
예. 실제로 확정된 게 없지요.
네.
예.
그래서 삼, 삼월 일일에, 기미년 삼월 일일에 있었던 그 전국적인 식민 통치에 반대하는 조선 민중들의 전국적인 움직임에 대해서도 계속 이름들이 바뀌어 왔는데, 선생님께서 지금 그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주신 지금 이름은 어떤 것인지 일단 여쭤보고 싶네요.
예, 그렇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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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우선 그 민족문제연구소에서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삼일 운동을 이제 삼일 혁명으로 불러야 된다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, 아직까지 이제 정설은 지금까지 이제 교과서에까지도 통용되는 명칭은 삼일 운동이죠.
예.
그래서 뭐 물론 운동이 전혀 틀린 건 아니지만은 여러 가지로 볼 때는 혁명이라고 우리는 주장하고 있고, 지금은 이제 혁명이라는 게 굉장히 널리 많은 공인을 받고 있어요. 그 왜 혁명이냐 하면은 삼일 혁명으로 인해서 왕도 정치가 완전히 그야말로 완전히 우리 역사에서 피어리드를 찍는 겁니다. 그건 이제 상해 임시정부라는 것이 민주공화국의 어, 정부였기 때문에 왕도 정치는 더 언급할 자리가 없어져 버려요. 저는 이제 이걸 최인훈 선생하고 딱 관련을 지우고 싶어요. 왜냐하면 금년에 삼일 백 년인데, 어, 최인훈 선생이 마침 주석의 소리라는 소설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이거는 저는 주석의 소리는 별로 길지 않아요. 어, 뭐 그렇다고 짧은 건 아니지만 좀 한 중편쯤 되죠.
네.
그런 길인데, 어, 우리 삼일 혁명 이후 오늘까지 모든 우리 문학 작품 중에서 삼일 혁명 백 년을 맞은 올해 가장 삼일 정신을 살린 작품이 주석의 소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, 지금 주석의 소리 하면 최인훈 선생님 하면 광장만 유명한 걸로 아시는데, 그런 독자들에게 주석의 소리를 반드시 읽어봐라.
네.
그 내가 이, 이 자리를 빌어서 내가 강조하고 싶어요. 그런 이제 보면 주석의 소리 가면 안 읽은 분들은 아, 뭐 상해 임시정부 주석의 소리 가칭으로 예를 들면은 뭐 김구 선생이 살아계셨다면은 이 시대의 대한민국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라는 걸 썼을 거라고 다 그렇게 짐작하죠. 물론 그래요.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? 지방, 지역, 지구가 지역의 역사에서 세계의 역사로, 천팔백사십 년대에서 오십 년대 그 무렵에 이루어진다. 그 세계사가 이루어지면서 제국주의가 번성한다. 그 지적했어요. 놀랍죠. 그럼 사실은 그 제국주의 시대 때 우리가 일본의 침략을 받았거든요.
네.
그거 다 그 소설에 그렇게 정해요. 그래서 그, 그 주석의 소리에서 제일 강조하는 게 뭐냐? 당연히 망명정부 주석이기 때문에 조선의 독립이죠. 응, 독립을. 그럼 왜 독립을 해야 되느냐? 제국주의 침략을 받았기 때문에 해야 된단 말이죠. 우리나라의 분단을 우리 민족 내부에 뭐 우리 민족 시지가 나쁘고 뭐 능력이 없어서 그래 된 게 아니라 엄청난 그 제국의 시대, 제국주의 세력이 밀려옴으로써 그 한 방편으로, 그 희생으로, 그 희생 세력으로서 한반도가 그 바로 딱 그 화살을 맞았고 그, 그, 그 악폐로 해서 우리 민족이 이렇게 불행에 처해 있다는 거. 그게 그 소설의 기본 논조입니다. 그러면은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이게 민족 문화를 주장합니다. 그럼 그거는 백범, 백범 선생이 주장하고 똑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민족 문화를 굉장히 강조해요, 거기서. 그럼 주석의 소리 가면 난 그 제목만 보면은 여러분들이 정치적으로 뭐 그래 할 줄 알아요.
네.
그게 아니고 세계 역사를 딱 정리해 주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소설을 보고 난 뒤에 최인훈 선생의 다른 소설을 보면은 우리 민족사적인 그 세계 전체 사회 흐름에서 민족이 민족 주체성을 가진 민족 독립국가, 통일국가를 지향해야 된다는 거. 거기서는 민족 문화가 소중하다는 거. 딱 그냥 정해진 듯이 그대로 다 나와요.
예.
이래서 삼일 혁명 백 주년을 맞아서 가장 중요한 읽을 거리가 주석의 소리다. 이걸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.
예.